와이프도 울고 저도 울고. 안녕하세요, 헤이파파입니다. 제가 지금 갑자기 또 이렇게 생각이 좀 났어요. 여기 보이는 게 제가 기르던 강아지입니다. 이름은 램이었어요. 제가 강아지를 정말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그냥 길 잃은 강아지들 <laughs> 저희 집에 와가지고 제가 그때 개 샴푸가 어딨어, 그냥 집에 있는 샴푸 갖다가 몇 번을 막 씻고 헹구고 해가지고 냄새 싹 빼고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좀 데리고 있다가 밥도 먹여주고, 그리고 많이 보내주고 했었죠. 엄마한테 많이 혼나고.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제 강아지 한번 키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회사 기숙사를 이제 나오자마자 강아지를 키우게 됐습니다. 그때 나이 25, 26? 그쯤 됐을 거예요. 그 당시 진짜로 저는 잘 모르니까 저야 그냥 애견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좀 많이 약한 애를 고르게 됐나 봐요. 제가 많이 안 컸어요. 몇 년을 키웠는데도 불구하고 1.7kg? 1.5kg? 요 정도밖에 안 나갔습니다. 정말 왜소했어요. 남들이 보면 새끼냐 그래 다. <laughs> 그것도 이제 슬개골 탈구 같은 거에도 되게 취약했었고, 아픈 새끼 마냥 굉장히 정이 많이 가더라고요. 정말 이쁘게 키웠어요. 저는 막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말도 정말 잘 듣고 똥오줌도 잘 가리고, 물론 많은 강아지들이 그렇겠지만 음식 앞에서는 사족을 못 쓰는 거 그런 건 다 똑같았죠.
그래서 정말 정말 제가 사랑했던 강아지입니다. 2011년도에 이제 제가 데려왔죠. 2011년도에 데려와서 2012년도에 저희가 결혼을 했어요. 저희 와이프랑 저랑 결혼을 하고 첫째를 낳을 때까지도 아주 괜찮았어요. 첫째랑도 참 동영상 같은 거 보면은 귀엽게 잘 놀고, 물론 옛단에는 다른 존재가 또 이제 치고 들어오니까 상심이 컸겠죠. 관심사가 자기에서 저희 아들, 첫째 아들로 또 많이 옮겨가니까. 그래도 저는 소홀하진 않았어요. 이 녀석한테 정말로 얘는 내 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맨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고요. 그리고 이제 둘째가 태어날 즈음 해가지고 저희 살던 아파트 제 집에 인테리어를 조금 하려고, 화장실 인테리어 좀 하려고, 오래된 아파트에 살던 때. 그리고 이제 공사가 끝나고 집에 저희도 들어왔는데 보니까 이게 인테리어 공사라는 게 사는 집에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저는 그때 정말 느꼈습니다. 뭐냐면 화장실에서 그 시멘트 냄새, 본드 냄새, 실리콘 냄새 이런 것들이 너무 독하게 나는 거예요. 저희한테도 너무 너무 독하게 나는 거예요. 근데 강아지들은 후각이 어떻겠어. 얼마나 역겹고 힘들었을까요? 그래서 항상 저희는 환풍기 켜놓고 계속 환기도 시키고 나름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애들도 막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큰애가 그 당시 또 폐렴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잘못된 선택이다 이러고서 큰애 이제 병원에 입원했죠. 와이프는 배가 부른 상태로 둘째를 임신한 상태로 또 이제 첫째 케어하려고 같이 병실에서 입원실에서 그렇게 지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출퇴근은 저도 이제 계속 해야 되니까, 회사는 출근을 해야 되니까 회사 출근하고 잠시 집에 들렸어요. 들려서 이제 잘 있나 레미야 하고 문을 딱 열었는데 맨날 그렇게 저만 오면 좋다고 막 뛰어오던 그 레미가 안 뛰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레미가 있는 저희 피아노 밑에 방석이랑 이제 물컵이랑 다 갖다 놨었거든요. 피아노 밑에 이렇게 딱 보니까 레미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진짜 웅크리고 있어요. 와, 그때 또 냄새가 좀 이상하게 나가지고 보니까 소파랑 이런 데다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피똥을 싸놨어요. 피똥을. 피똥이라고 완전 물똥인데 이제 피가 흥건한 물똥을, 이게 똥인지 토인지는 모르겠어요. 토도 있을 거예요. 토하고 피똥을 싸고 피토를 하고, 그래 피토였던 것 같아요. 피토. 물론 뭘 잘못 먹었을 수도 있어요. 그 당시 이제 애가 이제 자주 아프다 보니까 약병 같은 거 이런 거 잘못 핥아 먹었을 수도 있는데 그럴 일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약병을 그렇게 허술하게 관리하지도 않았고요. 그런 게 밑에 나뒹굴어 다니지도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땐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혓바닥을 딱 보니까 혀가 파란색인 겁니다. 혀가 그냥 파란색이에요. 딱 만져보니까 혀가 차가워요. 몸이 그리고 막 굳은 것처럼 이렇게 하고 계속 고개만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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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러면서 강아지 레미를 데리고 동물병원에 급하게 갔어요. 진짜 막 죽어라 밟아가지고 갔습니다. 원래 이제 레미 계속 예방접종 맞던 그 곳이죠. 네. 그 의사 선생님이, 저는 이제 앞에 또 대기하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갔는데 이제 앞에 한 두 팀 정도가, 진료 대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 케이지에 이제 넣어가지고 왔는데, 아, 레미야, 힘내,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괜찮을 거야 이러고서 있는데 저는 모르니까 얘 상태를 제대로. 아니, 지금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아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조금 있다가 선생님 혹시 저 얘 진짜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먼저 좀 봐주시면 안 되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간호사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선생님한테 얘기하더니 선생님 나오더니 얘를 보고 바로 막 뜨거운 물 갖고 오라고, 따뜻한 물 갖고 오라고 막 그 빨간색 고무 봉다리 안에 따뜻한 물을 정수기로 막 받아가지고 막 마사지를 하는 겁니다. 뭔가 이제 응급처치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주사바늘을 넣으려고 하는데 주사바늘이 안 들어간대요. 주사바늘이 몸이 굳어가지고 주사바늘이 안 들어간대요. 네, 그래서 일단 우여곡절 끝에 주사바늘을 넣고 이제 수액을 넣기 시작했어요. 수액도 넣고 했는데 무슨 그 입원실 같은 케이지 안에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 유리장 안에 들어가서 따뜻하게 누워 있는 거 보고 좀 한숨 돌렸어요. 선생님도 아, 일단 위급 상황을 넘긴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겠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아들 병원에 뭐 갖다 줘야 되는 상황이라 또 계속 옆에 있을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레미야, 아빠 금방 올게, 좀 버티고 있어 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레미가 딱 고개를 들더니 그게 마지막 본 거예요. 그 유리장 안에서 이렇게 고개를, 몸은 굳었는데 고개를 이렇게 딱 들고 저를 끝까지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갔다 올게 이러고서 이제 아들한테 갔다가, 아들 그 병원에 입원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갔다가 저도 이제 저희 집에 잠깐 뭐 챙길 게 있어서 또 다시 가려고 했는데 그때 선생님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 레미가 떠날 것 같다고, 준비하셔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너무 가슴이 내려앉아가지고 운전을 못 하겠더라고요. 결국에는 그곳에 도착해서 선생님 이렇게 면목 없다는 듯이 이렇게 <laughs> 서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잘못이 아닌데 왜 무슨 말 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네. 네.
그랬습니다. 그렇게 갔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걸 그냥 폐기 처리해드릴까요? 아니면 이게 자기 자체적으로 이렇게 그 폐기 처리할 수 있는 게 있나 봐요. 폐기 처리를 해드릴까요? 아니면 그 장례식 하는 쪽으로 연락처를 드릴까요? 이런데 아무 생각 안 났어요. 솔직히 그때는 뭐 장례식 뭐고 일단 얘를 내가 데려가야겠다 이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데려왔어요. 한겨울이었습니다. 여기 2월 16일이잖아요. 이거 엄청 추운 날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레미를 데리고 집에 왔고, 또 그냥 그렇게 제 눈앞에서 계속 놔뒀어요. 계속 놔두다가 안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놔둘 순 없고 해서 와이프가 있는 그 아들 입원해 있는 병원에 이 상자에 담아줬거든요. 상자에 담아줘서 그 상자를 가지고 아들 병원에 가가지고 잠깐 나오라고 해서 마지막 인사하라고 보여주고, 와, 와이프도 울고 저도 울고, 그 입원실에서 아주 그냥 입원실 가지고 들어가지 못했죠. 밖에서, 병원 밖에서 엘리베이터 그 앞에서 계속 울다가, 제가 묻고 오겠다 이러고서 이제 저만 아는 곳에 가서, 이거 불법인 거 알아요. 네, 아는데 뭐 눈에 보이겠어. 평소 좋아하던 그 강아지 인형 있거든요. <laughs> 맨날 물고 다니던 그거랑 또 다른 거랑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요. 수건에 말아서. 땅도 어지간히 안 파지대. 와, 씨. 땅이 얼어가지고 어거지로 팠어요. 어거지로 막 파고 파가지고 진짜 삽이 휘어지대요. 그래요. 아무튼 막 파고 파가지고 그 안에도 이제 묻고 진짜 흙으로 덮는데, 그건 뭐 완전 내 새끼 죽는 것이랑 똑같죠 뭐 그게.
그리고 이제 돌아왔고 한 3개월 정도는 정말 아무것도 못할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가 한 2년 간 것 같아요. 지나가는 개만 봐도 막 울컥울컥한 거 있잖아요. 그랬어요. 밤에 이제 이런 얘기 하려고 하니까 또 막 센티멘탈해져가지고 눈물이 막 고이네. 네, 잠시만. 네, 그래서 제가 강아지를 못 키웁니다. 주인보다 먼저 가는 반려동물 자체가 너무 가슴이 아픈 것 같아. 또 그 고통을 나보고 감내하라는 거잖아. 못하겠어요. 진짜 못하겠습니다. 다시는 못 키우겠어. 지금 아이들한테도 이제 그 강아지를 사주고 싶은데요. 근데 일단 경제적인 요건에서도 그렇게 지금 <laughs> 아시겠지만 외벌이입니다. 외벌이에 애 둘 키우고 이거 좀 힘들기도 해요. 그런데 그것보다는 더 중요한 게 다시 또 그런 어차피 이제 무지개다리 건널 거를 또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또 물론 입양도 마찬가지고요. 내 새끼로 키운다는 마음으로 키우니까 언제나 진짜 가슴으로 나왔다는 생각으로 키우니까요.
너무 두려워요, 그게. 그래서 저는 강아지를 다시 키울 생각을 못합니다. 이게 다예요. 모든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아니 또 이렇게 보내주셨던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정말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가족처럼 키웠다면 떠나보내는 슬픔이 얼마나 큰지, 함부로 강아지를 키울 수 없다는 걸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함부로 키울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대단한 각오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도 책임감을 절대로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강아지를 키우지 않는 이유. 네. 그리고 지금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만 해드릴게요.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